해물
해물 소갈비찜.
소갈비찜.
네, 대짜. 4, 5인용 해물 소갈비찜입니다.
야, 이거 4, 5인용 더 짤 것도 같아.
오징어랑
한 80명도 먹을 것 같아. 씨, 국물 하나씩만 떠먹으면.
게랑 뭐 저 고기 좀 하나 꺼내봐요.
여기 있잖아. 여기 다 있잖아. 갈비.
갈비, 소갈비. 소갈비는 LA 갈비네.
응.
예? 이거 이 고기 있잖아요. 이쪽 거 밥 옆에 있는 거.
야, 그게 무슨 껍데기 같은데.
이것도 맛있어요.
<coughs> 찍어서 넣고 이렇게?
예?
오징어 또 썰어 놓은 걸로도 모양이 다르잖아.
그래야죠. 해물찜, 해물탕을 시키려고 그러다가 나는 고기를 먹어야 되니까 이걸 시켰지. 고기는 많이 먹지 마요. 내 거야.
씨발, 그럼 뭘 먹냐? 해물 고기찜에.
해물만 많이 먹어요. 이 얘기하니까 막 고기가 땡기는데?
그러니까.
<laughs> 먹지 말라면 막 땡기는데.
야, 뼈 좀 잘 모아놔.
안타까운데?
어?
네?
뼈 좀 잘 모아놓으라고.
쌀 갖다 주게? 이게 날치알이에요.
어.
여기다가, 네?
어.
왜 손을 떨어요?
네가 떨은 거잖아. 나는 그냥 이러고 있는데. 아, 지가 떨은.
바들바들 떠네 손을. 아, 이 알코올 중독자들 진짜.
미치겠다.
날치알을 넣고, 네? 이 고기를 이렇게 넣어 싸먹는 거예요.
그럼 쌈이 부족하네.
아, 쌈을 많이 달라고 지금.
그러니까. 아, 나는 원래 안주 준비 안 해놓고 먹어.
자, 안주 준비 끝.
그건 비겁한 행동이야.
아, 맛있다.
그러면 사람이 물을 걸을 수 있다는 이런 알지? 물을 어떻게 걸어? 물을 걸을 때,
이발이 빠지기 전에 이발이 딱 좀.
그렇지. 왼발이 빠지기 전에 오른발을 디디고, 오른발이 빠지기 전에 왼발을 디디고, 왼발이 빠지기 전에 오른발.
오른발 빠지기 전에 왼발을 들고.
이게 간단한 거야. 누구라도 할 수 있어. 뭐 날를 수 있어.
해갖고 <laughs> 아니 점프를 해서
날르는 방법도 있어. 장비를 착용 안 하고 사람이 팔로 날개짓을 하면 날 수가 있는데 이게 1초에 600번 정도로 하면 날 수가 있대.
아니 땅에 닿기 전에 오른발을 막 떴거든.
어? 1초에 600번. 뭐 간단해. 1초에 그냥 600번만 파닥거리면 날아가는 거야.
1초에 600번?
1초에 600번.
아,
그게 이제 수학 공식인가 봐. 이렇게.
피나는 노력과 수련을 해야 되겠는데?
아니 1초에 600번만 하면 돼. 힘들이지 않고. 뭐 생각하고 있을 텐데 친구는
사랑과 영혼.
고스트를 보러 가재.
아,
야, 액션 지금 막 난리 나는데, 야, 씨발.
그 여자친구랑 봐, 이 친구랑 보면 돼요?
응, 친구랑 둘이 봤어. 봤는데 마지막에 동전 올라가잖아.
한심했네.
문에다 놓고 동전 쫙 올라가잖아.
울었어?
나는 저게 왜 이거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장면이 너무 감동적인 거야.
왜요?
나는 그 사랑과 영혼을, 그러니까 나는 술 먹으면은 보는 영화가 있어.
난 아직까지는 쭉 덜 나오는 것 같아. <laughs>
술 먹으면 보는 영화가 Find a Way, 동방불패, 그리고 내 머릿속에 지우개, 이런 걸 봐.
내 머릿속에 지우개는 볼만한 것 같아. 나 안 봤어요.
왜냐면 그걸 보면은, 그러니까 우리 집 사람은 그래. 나 보면서 내가 또 그걸 보고 눈물 막 흘리고 있으면, 에휴, 또 보냐?
또 봐?
때는
아니, 근데 봤던 거를 또 보고 봤던 걸 또 보고 또 봐도 계속 눈물이 나요?
그 부분에서
나 동방불패를 보면서 나는
어떤 장면에서 내가 꽂히냐면, 영호충이가, 그러니까 이연걸이가 걔가 물방울을 막 바다에서 임청하 막 이지랄 할 때 <clears throat> 걔가 물에 딱 들어가서 단지수, 그래서 내가 곰 구워가지고 좋아하는 거야. 단지수 딱 마시잖아.
형은 그것 때문에 술 더 먹는 거야.
딱 이 봉합 딱. 그래서 막 마시면, 아, 저렇게 먹어야 돼. 그래서 한때는 내가 단지에다 술을 먹었어. 단지에다 소주를 부어놓고 이렇게 마셨어. 왜? 그게 너무 좋아서. 그게 막걸리라 그런 게 아니라 빨간 술을 거기다가 하면서 막 이렇게 흘리잖아.
아니,
또 지랄, 또 지랄. 그럼 나는 에이씨 막 니 홍마 그러면서 뭐 그렇게 했는데, 근데 요새는 그러니까 실명 거론을 하지 말자 이거지.
내 주장만 얘기한 거야. 그런 식으로 어떤 뭐 성간지 인수성 <laughs> 뭐 이런 거 얘기하면 형 진짜 우리가 형이 얘기하는 아는 사람한테라도 형이 진한 농담을 했어. 근데 받아들이는 그 여자가 모욕감을 느꼈다 그러면 형한테 고소를 넣을 수 있는 이런 시대가 됐잖아.
그렇지. 나도 그런 거야. 늘 하는 말이, 자, 내가 자네한테 진짜 농담을 해서 욕이 아니야.
그러니까 이게 이런 시대가 됐으니까
야, 개새끼, 소새끼 이런 욕이 아니라, 근데 자네가 기분 나쁘게 들었으면 욕이야. 뭐 다른 말을 했는데도,
기분 나쁘게 내가 만약 경찰서에 신고하잖아요.
그게 명예훼손이잖아.
그럼 걸리는 거예요? 그럼 벌금 나와.
조심해요.
조심해요.
내가 무슨 심한.
형 다 동생이라고
112 바로 누른다.
욕 가끔 심하게 할 때 있어.
아니, 내가 미안하다고 하면 되지. 내가 미안하다고 하면 되지.
아, 이거 녹음해야 되겠다. 아, 녹음 돼 있네?
야, 내가 미안하다고 하면 되지 않아?
112, 112 바로 신고해.
진정성이 없어요. <laughs>
왜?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이제 되지?
아니 이게 진정성이 없다니까.
녹화 다 되고 있어요.
아, 그러니까 대구는 대구에 가서 얘기를 해.
큰일 나.
경북.
그거 봐. 진정성이 너무 없어.
니네가 좀 진정을 하면 안 되냐? 내가 진정성이 있길 바라기 전에 니네가 좀 진정을 해봐라.
아니, 이게
자, 오늘은, 예? 이거 뭐야, 구백집에서, 예?
그렇지.
구백집이에요, 구백집.
맛은 있으나, 아니, 난 총평을 하자면 그냥 내 지극히 내 개인적인 내가 좀 예민해서 그런지 몰라도 뼈에서 좀 냄새가 좀 났어. 뼈에서 고기 한두 개가 냄새가 조금 한두 개에서.
한두 개에서. 예.
근데 그게 이제 다른 거 먹을 때는 이건 괜찮네, 이건 괜찮네 그런 느낌이었고 전체적으로 매우면서 좀 맛깔은 나나 그 냄새 때문에 약간 좀 불편했어.
한두 개에서 나온 냄새.
한두 개.
이런 건 어땠어요, 이런 건?
그거 맛있었어.
맛있었죠? 아무튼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, 이게 지금, 이게 그, 뭐야,
뭐 해물 그거란데.
소고기 해물 찜.
찜 뭐
네? 이게 대짜에서 6만 1,000원짜리 4, 5인분이에요.
4, 5인분. 많았구나.
네. 근데 다 먹었네?
먹긴 다 먹었어.
아, 뭐 셋이서 이거 뭐, 예?
아, 진짜 니넨 대식가야.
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4, 5인분을 셋이서 다 먹으면 어찌자는 거예요?
아니, 그 인분의 기준이 그렇잖아. 이거 80인분은 왜 못해? 국물 하나씩 먹고 갈 수도 있는 거지. 근데 개인차가 있고 4, 5인분이라는 건 보편적인 사람들의 얘기고.
버릴 거야?
네?
버릴 거야?
뭐 싸가게? 뭐 싸줄게.
싸가. 왜냐면 국물이 이게 맛있더라고 아까.
밥 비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일단 안 짜요.
짜진 않아.
매운데 안 짜.
아닌데 아까 중간에 쫄아서 좀 짰는데 육수, 특제 육수를 부어갖고, 그러니까 의정부 명물 부대찌개 특제 육수를 부어서.
네. 일단은 안 짜서 괜찮은 것 같아.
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밥 비벼 먹기는 딱 좋을 것 같은데.
거기다가 끓이면서 라면 사리 넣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아니 불백식으로 해갖고 라면 끓여서 국물 싹 빼고 라면에다가 이렇게 밥하고 같이.
아니, 난 어떻게 먹으려면 면을 그 사리면 있잖아. 이거를 이 사리면 자체가 이 육수를 이 국물을 빨아들여서 저 같은 경우 사리면 끓일 때는 좀 더 많이
물을 많이 넣고 끓이지.
원래 사리는 진짜 고승들이 죽을 때 자기 몸을 태우잖아. 그때 나오는 게 사리거든. 그리고 요럴 때 내가 하는 말, 나는 몸을 사리고 싶은 거지.
그렇죠.
몸을 사려야겠다, 야.
뭐 하나 날아갈 것 같아.
요럴 때 하는 게 사리.
<laughs> 아니 근데 이 국물은 내가 봤을 때 그 사리면은 이 지금 이 상태로 끓인 다음에
사려.
물 하나만 넣고.
사리면을 한 두 개 정도 다시 해서 아니 두 개 정도를 딱 한번 밥 안 말아 먹고
이거는 배부르죠.
여자친구가 있네.
가.
하나도 아니고 두 개를 노렸다는 거는, 아니 동네 그게 있어.
밥은 안 드신다잖아요.
아니, 내가 여자친구가 있다 그러면 왜 이걸 남겨서 가?
야, 사려야 돼. 그러면 애인
그냥 두 개를 시켜서 하나 갖고 갈 수
싸들고.
아, 결백을 주장하네.
있지.
이 모든 걸 보는 여성 팬들을 또 의식하네. 앞으로 30만을 끌어올 거니까 행갈리? 야, 좋아.
뭐 어쨌든 이 국물은 괜찮았어요.
일단, 예?
뭐 어떤 고기는 어떻게 많이 삶을수록 나는 맛없다고 생각해요.
그러지.
육고기는 많이 삶을수록 맛이 없는 거는 질린 것 같고, 그 다음에 해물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해물은 일단 푸짐하게 주신 것 같아요.
근데 여기서
우리 또
고기도 저는 뭐 냄새를 안 나는 것만 골라서 먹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
난 그것까지는
아니 난 아니야, 고기가 아니라 뼈에서
먹은 거는 냄새가 나지 않았어.
그러니까 형이 이제 예민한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.
나는.
근데 나도 그런 것까지는 못 느꼈어요. 그냥 고기가 이제 오래 삶으면 그 푸석푸석한 그런 맛은 있잖아. 근데 일단은
아니 뼈.
일단 전체적으로는, 네.
해산물이 좋아.
아, 그리고 내가 요거 한 점 더 먹지만 요거 맛있어.
이거 맛있어요. 불내도 싹 나고.
해산물이.
이거는 돼지고기예요, 돼지고기.
그래서 난 이것까지 여기까지는 다 모르겠고, 예,
네?
요거 밥에다가 싹 비벼 먹어도 돼.
이거는 여기 나머지 거는 다 중립인데 이 국물만큼은
최고였어요.
완짜다.
일단은 내 입맛에는 괜찮았어.
이거 봐.
마요 김을 뿌린 밥. <laughs>
이거를 맛있죠.
아니 먹으면.
근데 사실 비벼 먹어야 되는 거예요.
이건 뭐?
마요밥을 그냥 먹는 사람이 어딨어요. 지금 우리 빼고는 다 그냥 비벼 먹어요.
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위에서 비벼서 먹던 거지. 원래는 비벼서 버무려 먹는.
마요밥인데 비벼 먹어야죠.
아닌데 나는 그냥 이렇게 해갖고 밥이 있고 위에 김가루 뿌리고 마요네즈 뿌리고 뭐 했길래 그냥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국물이 진한 국물, 얼큰한 국물 이런 거 원하시는 분은 하나 시켜서 드셔봐도 괜찮다.
저 생각이 그래요.
예.
아무튼
진짜 이거는 그냥 먹으면 안 돼요. 술하고 같이. <laughs>
와, 술이 주가 되지 절대 안주가 주가 되진 않아. 그렇지만 안주가 빠지진 않아. 다음 회차에는 우리가 또 해물 과자찌개 뭐 이런 거.
예?
여기도 과자 넣으면 해물 과자찌개 아니에요?
아니 니네 육수 있으니까 새우깡하고 이런 거.
네, 쓸데없는 얘기 듣지 말고요.
자, 안녕.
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
See you again.
안녕.
빠이빠이.